미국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증시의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연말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로는요, 미국 대선과 또 기업들의 실적 그리고 수급 변화가 있을 텐데요. 이번 주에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특히 이십구일에는 애플과 아마존, 알파벳, 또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스타벅스와 블리자드까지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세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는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 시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모든 수치는 바로 직전 분기 대비가 아니라 전년 동기 대비인데요. 회계연도가 반기가 바로 한 회계연도가 끝나는 기준으로 되어 있어서 지난 유월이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실적이었고요. 이번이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관련 매출은 클라우드 서버 등에 필요한 디램 반도체 수요와도 관련이 깊은데요. 이번 분기에는 매출이 삼백오십칠억 육천만 달러, 그리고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오사 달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는 언택트로 인해서 꾸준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온라인 채용 서비스인 링크드인이 매출 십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또 고객 관리와 전사자원 서비스인 다이나믹스 삼육오, CRM 매출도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애저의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그리고 주가를 이어서 살펴보시면 지난 구월에 나스닥 조정 시기에 하락세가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금요일장에서는 전장 대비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이백십육 점 이삼 달러에 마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삼십칠 퍼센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서른다섯 명 중에서 서른 명이 현재 적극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시장 마감 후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에 이천이십 년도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앞서 일, 이 분기에서도 시장의 기대를 웃도는 매출과 주당 순이익을 기록했었고요. 그런데 재택근무나 비대면 수업이 지속되면서 전 분기처럼 이 맥북과 아이패드 사업부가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은 육백삼십구억 팔천만 달러의 매출, 그리고 이피에스 컨센서스는 영 점 칠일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호실적을 낼 것이라는 관측도 있지만 아이폰 십이의 판매량 추세를 주시하는 분위기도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이런 아이폰 십이는 예년 대비 다소 늦은 시월 중순에 출시가 됐지만 올해 십이월까지 누계 판매량은 전년 구월에서 십이 개월간 이런 아이폰 십일의 누계 판매량 대비 약 일 퍼센트 정도 높을 것으로 예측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주가를 살펴보시면 미 대선이나 이런 경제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구월 초 대비해서 압박을 받고는 있지만 그래도 올해 들어서 오십칠 퍼센트 상승세 보였는데요. 금요일장에서는 전장 대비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한 백십오 점 영사 달러에 마감을 했고요. 이, 이 수치는 구월 고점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 평균 목표가가 백십팔 달러 선으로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또 전문가 서른아홉 명 중에서 스물다섯 명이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 시장 마감 후에 삼 분기 실적 발표할 예정인데요. 아마존은 지난 이 분기에도 매출과 이피에스가 시장 기대를 크게 웃돌았었죠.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매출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전자상거래 증가에 영향을 받아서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한 구백이십육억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칠 점 삼칠 달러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금요일장에선 전장 대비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사 달러에 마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 평균 목표가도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문가 마흔아홉 명 중에서 마흔여섯 명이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